이왔 맞세? 똑쳐지불 똑똑해 달라고 했어요. 불껏 불생 생일 축 니까 그 아, 아버님이 직접 부탁하신 거야. 그 아, 아버님이 직접 부탁하신 거야. 그 아, 아버님이 직접 부탁하신 거야. 그아 아버님이 직접 부탁하신 거야. 우와. 아버님 부탁. 어아무께서 갖고 온 대기야 이거. 이거 아파주는 거야. 이야 <laughs> 아? 이거 이거 항상 봐. 항상 너 뭐냐 아버지가 항상 부탁했어. 이거를 또 봐봐. 진짜. 아버지가 <laughs> 네덜란드 꽃을 다 직접 주었대. 24시간 꽃배달 대기업이여가지고. My lovely son. 24시간 꽃배달. 오케이. Okay. 그래. 마이 <laughs> um, 러블리 썬 나왔어. 한국 also. h 러블리 r e y o 이게 진짜 아 v e l y s 야 n How are you? 아 t 시 i n k that's what I'm s 뭐야? 되게 케이크가 너 i 다페이 o g 이크이크이 a k e 크 a k e 미 cake. i a k e 사랑하는 나의 아들, 몸잘 챙기고 네가 삶에서 갖고 싶은 거다 갖길 바랄게. 사랑한다. 우와, 아빠. 아빠 로맨티스트. 집에 너의 아버지가 선물도 주셨어.